나갈 때 그 랑탕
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오복이. 와, 장난감.
뭐야?
조용히 해. 토마토 케첩?
아,
줄게, 줄게. 못 꺼내고 있어. 어이구.
이건 뭐야?
삐야.
케찹이네, 케찹.
케첩 삐삐.
미친놈. 가져, 가져.
귀여워.
아유,
가스.
케찹이. 어머, 되게 웃기다, 요즘에.
<laughs> 어, 오복아, 여기 또 있네?
포장지도 저렇게 해놨구나.
장난감 근데 또 있네? 아니, 저, 이거, 물티슈.
이게 어떻게 생겼어?
노죽하는 거다.
엄마 그거 뜯는 건 아니야. 어, 안에 들어있는
춤추는 거야, 뭐.
아, 안에 이렇게 그냥 넣는 거야?
거야. 응.
어디 보자.
오복 이건 별로야?
뭐 이봐.
뭐,
이건 또 뭐야?
빨리
손목 보호대 하는 거.
네.
예. 네.
응? 우와, 이것도 해.
어디
어떻게 하고 싶은 걸까?
둘 다 갖고 싶나 봐.
그러니까. <laughs> 귀여워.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
가, 얼른 가. 오복이 가, 절로.
형아, 갖고 올까?
그거 붙이고 저기 손목 보호대하고 그거 팔꿈치 보호대 그거 하고 해. 할 때.